침묵은 인간의 기본적인 존재 양식이다. 말을 한다는 것은 자기가 자신을 밖으로 표현해야 할 어떤 동기나 목적이 있어야 한다. 무소유를 통해 삶의 진리를 깨우쳐 주신 법정 스님의 이 말씀을 깊이 새기며 우리가 입을 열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야 할 말들이 있다. 특히 자랑이라는 이름으로 스스로의 무덤을 파는 말들이 있으니 혀가 잘려나가도 하지 말아야 할 자랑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다. 말로써 자신을 드러내는 사람과 침묵으로써 자신을 드러내는 사람이다. 진정한 지혜로운 이는 후자에 속한다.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다는 뜻이다. 법정 스님께서 말씀하신 이 무소유의 정신은 말에도 적용된다. 불필요한 말, 특히 자랑하는 말을 갖지 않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무소유의 실천이다. 잠시 후 우리가 살펴볼 다섯 가지 자랑은 모두 관계를 무너뜨리고 인연을 끊어버리는 독과 같은 말들이다. 이런 말들은 순간의 만족을 위해 평생의 관계를 망치는 어리석음이니 깊이 새겨두고 스스로를 경계하도록 하라. 첫 번째로 절대 자랑해서는 안 될 것은 자신의 학벌이나 지위이다. 세상에는 명문 대학을 나왔다고 높은 직위에 있다고 자랑하는 이들이 많다. 그러나 이런 자랑은 듣는 이의 마음에 상처를 남기고 관계를 어긋나게 만든다. 하심이란 불가에서 자주 쓰는 말이다. 내 마음을 상대의 밑에 둔다는 뜻이다. 나를 내세우지 않고 상대 밑에 내려놓는다는 뜻이니 순도 백 퍼센트의 겸손과 다를 바 없다. 법정 스님께서 말씀하신 하심의 정신이야말로 학벌과 지위를 자랑하는 어리석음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해주는 지혜이다. 학벌을 자랑하는 순간 상대방은 자신이 무시당한다고 느낀다. 비록 그런 의도가 없었다 하더라도 말이다. 어느 자리에서든 저는 서울대학교를 나왔는데요 라고 말하는 순간 그 자리에 있는 다른 이들은 위축감을 느끼게 된다. 마치 자신들이 못 배운 사람, 열등한 사람으로 취급받는다고 여기게 되는 것이다. 지위 역시 마찬가지다. 제가 과장인데요. 저는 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라는 말들은 상대방과의 수평적 관계를 수직적 관계로 바꿔버린다. 그 순간 편안했던 대화는 긴장감으로 바뀌고 자연스러웠던 관계는 어색함으로 변한다. 진정한 지혜로운 이는 자신의 학벌이나 지위를 굳이 드러내지 않는다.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지식과 인품으로 상대방이 알아보게 하는 것이다. 억지로 자랑하지 않아도 진짜 실력 있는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히 드러나기 마련이다. 두 번째로 자랑해서는 안 될 것은 자신의 재물이나 소유이다. 돈이 많다고, 집이 크다고, 자동차가 좋다고 자랑하는 것만큼 듣는 이를 불쾌하게 만드는 일도 없다. 우리가 선택한 맑은 가난은 부보다 훨씬 값지고 고귀한 것이다. 법정 스님의 이 말씀은 물질적 풍요로움이 결코 인간의 진정한 가치가 될 수 없음을 깨우쳐준다. 재물을 자랑하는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상대방에게 상처를 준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는 이에게 부의 자랑은 마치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것과 같다. 우리 집은 강남에 아파트가 몇 채 있어요. 이번에 외제차로 바꿨어요 라는 말들은 듣는 이로 하여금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게 만든다. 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이런 자랑이 인간관계를 왜곡시킨다는 점이다. 재물을 자랑하는 순간 사람들은 그를 진정한 친구가 아닌 이용할 수 있는 대상으로 보기 시작한다. 진실한 관계는 사라지고 계산적인 관계만 남게 되는 것이다. 결국 재물을 자랑하던 그 사람은 외로움 속에서 홀로 남게 된다. 진정으로 부유한 사람은 자신의 재물을 자랑하지 않는다. 오히려 겸손하게 처신하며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에 마음을 쓴다. 재물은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누기 위한 것임을 아는 이야말로 참으로 부유한 사람이다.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자랑은 자신의 자녀나 가족에 대한 것이다. 내 자식이 잘났다고, 내 남편이 훌륭하다고 자랑하는 것 역시 듣는 이의 마음을 아프게 만든다. 특히 자녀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부모에게 자식 자랑은 가혹한 고문과 같다. 우리 아들이 의대에 들어갔어요. 우리 딸이 대기업에 취직했어요. 라는 말들은 자식 때문에 걱정하고 있는 다른 부모들의 마음을 찢어놓는다. 자식이 공부를 못하거나 취업이 안 되어 고민하고 있는 부모에게 이런 자랑은 마치 날카로운 칼과 같다. 가족 자랑 역시 마찬가지다. 우리 남편은 정말 다정해요.
우리 가족은 늘 화목해요 라는 말들이 가정 문제로 힘들어하는 이들에게는 얼마나 아픈 말인지 생각해보라. 이혼을 고려하고 있거나 가정 불화로 괴로워하는 이에게 이런 자랑은 상처만 남긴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전 존재를 기울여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다면 이 다음에는 더욱 많은 이웃들을 사랑할 수 있다. 법정 스님의 이 말씀처럼 진정한 사랑은 자랑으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실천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가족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들을 자랑거리로 여기지 말고 묵묵히 보살피고 지켜주는 것이 더 아름답다. 네 번째로 조심해야 할 자랑은 자신의 건강이나 외모에 관한 것이다. 저는 병원에 가본 적이 없어요. 나이에 비해 젊어 보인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라는 말들은 건강 문제로 고생하고 있는 이들에게 상처가 된다. 특히 노년층에게 건강은 매우 민감한 문제이니 이에 대한 자랑은 더욱 조심해야 한다. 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이에게 건강 자랑은 잔인함 그 자체다. 당뇨병으로 식사 조절을 해야 하는 사람 앞에서 저는 뭘 먹어도 괜찮아요 라고 말하는 것. 관절염으로 거동이 불편한 이 앞에서 저는 등산을 매일 다녀요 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가혹한가. 외모 자랑 역시 마찬가지다. 주름이 없다. 살이 안 쪄요. 머리카락이 많아요 라는 말들이 노화로 고민하는 이들에게는 어떤 의미인지 생각해보라. 이런 자랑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신의 외모에 대해 더욱 콤플렉스를 갖게 만들 뿐이다. 버리고 비우는 일은 결코 소극적인 삶이 아니라 지혜로운 삶의 선택이다. 건강과 외모에 대한 자랑을 버리고 비우는 것이야말로 지혜로운 선택이다. 건강한 것에 감사하되 자랑하지 말고 아름다운 것에 만족하되 드러내지 말라. 다섯 번째로 절대 자랑해서는 안 될 것은 자신의 인맥이나 인기이다. 저는 아는 사람이 많아요. 어디를 가든 사람들이 좋아해요 라는 말들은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이 외로운 사람이라는 느낌을 갖게 만든다. 사회적 관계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이들에게 인맥 자랑은 상처가 된다. 시장님과 친하다, 국회의원과 아는 사이다 라는 말들로 자신의 인맥을 자랑하는 이들이 있다. 그러나 이런 자랑은 오히려 그 사람의 품격을 떨어뜨린다. 진정한 인맥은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때 조용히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이기 때문이다. 인기 자랑 역시 마찬가지다. 저는 어디를 가든 인기가 많아요.
사람들이 저를 좋아해요 라는 말은 사회적 관계에서 소외감을 느끼는 이들에게 아픔을 준다. 특히 은퇴 후 사회적 관계가 축소된 노년층에게 이런 자랑은 더욱 가혹하다. 자신의 정체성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을 법정 스님께서는 늘 강조하셨다. 인맥과 인기에 의존하지 않고도 당당할 수 있는 자신만의 정체성을 찾아야 한다. 이제 우리가 살펴본 다섯 가지 자랑이 왜 관계를 무너뜨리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깊이 살펴보도록 하자. 자랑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자신을 상대방보다 우위에 두려는 욕망에서 비롯된다. 이는 평등한 인간관계를 위계 질서로 바꿔버리는 독과 같은 행위다. 사람은 누구나 존중받고 싶어한다. 자신이 무시당한다고 느끼는 순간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다. 자랑하는 말을 듣는 순간 상대방은 자신이 열등한 존재로 취급받는다고 느낀다. 그 순간 진정한 소통은 사라지고 형식적인 관계만 남게 된다. 남을 칭찬하려면 마음이 크고 너그럽고 따뜻해야 한다. 이 말씀의 반대편에 자랑이 있다. 자랑하는 마음은 작고 좁고 차가운 마음이다. 남을 아래로 내려다보려는 마음, 자신만 돋보이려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자랑이다. 진정한 관계는 서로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데서 시작된다. 자랑은 이런 상호 존중의 기반을 무너뜨린다. 자랑하는 순간 대화는 일방적인 과시가 되고 만다. 듣는 이는 점점 위축되고 말하는 이는 점점 우쭐해진다. 이런 상황에서 진정한 친밀감이 생길 리 없다. 또한 자랑은 허영심의 다른 이름이다. 외적인 것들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하는 것이다. 그러나 인간의 진정한 가치는 학벌이나 재물, 지위나 건강에 있지 않다. 나는 누구인가? 스스로 물으라. 자신의 속 얼굴이 드러나 보일 때까지 묻고 물어야 한다. 법정 스님께서 강조하신 이 자기 성찰이야말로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는 길이다. 자랑하는 습관이 있는 이들을 자세히 보면 내면의 공허함을 발견할 수 있다. 외적인 것들로 자신을 포장하려 하는 것은 내적인 빈곤함의 증거다. 진정으로 내면이 충실한 사람은 굳이 자랑할 필요를 느끼지 않는다. 자신의 존재 자체로 충분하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먼저 그 순간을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하다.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날 때 잠시 멈추고 그 마음을 들여다보라. 왜 자랑하고 싶은가? 무엇을 얻고 싶어서 자랑하려 하는가? 대부분의 경우 자랑 뒤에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숨어 있다. 그러나 자랑으로 얻는 인정은 진정한 인정이 아니다. 오히려 상대방의 마음에 거리감만 만들 뿐이다. 진정한 인정은 자랑이 아닌 진심 어린 행동과 따뜻한 마음으로 얻는 것이다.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는 대신 상대방에게 관심을 보이라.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물어보라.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라. 자랑으로 자신을 드러내려 하지 말고 경청으로 상대방을 드러나게 하라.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소통의 시작이다. 침묵은 인간의 내면을 성숙시키고 자신의 내면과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자랑하고 싶은 순간에 침묵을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지혜다. 말하지 않는 것이 때로는 말하는 것보다 더 큰 힘을 갖는다. 침묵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상대방을 이해하려 노력하라. 또한 자랑 대신 감사를 표현하라. 제가 이런 기회를 갖게 되어 정말 감사해요. 라고 말하라. 자랑은 자신을 높이려는 말이지만 감사는 자신을 낮추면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말이다. 감사하는 마음은 듣는 이에게도 따뜻함을 전해준다. 겸손함을 잃지 않는 것도 중요하다. 아무리 좋은 일이 있어도 아무리 성공했어도 겸손함을 유지하라. 나를 내세우지 않고 상대 밑에 내려놓는다는 뜻이니 순도 백 퍼센트의 겸손과 다를 바 없다. 이런 겸손함이야말로 인간관계를 지키는 최고의 지혜다. 진정한 성공은 혼자만의 것이 아니다. 주변 사람들의 도움과 지지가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다. 이를 인정하고 고마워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자랑하기보다는 도움을 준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라. 이것이 진정한 성공자의 모습이다. 때로는 자신의 실수나 부족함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도 필요하다. 완벽한 사람은 없다. 모든 것이 잘 되는 사람도 없다. 자신의 약점을 숨기려 하지 말고 때로는 솔직하게 드러내는 용기를 가져라. 자랑 대신 격려를 선택하라. 상대방이 힘들어할 때 위로의 말을 건네라. 누군가 성공했을 때 진심으로 축하해주라. 자신의 좋은 일을 자랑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좋은 일을 축하해주는 것이 더 아름답다. 이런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품격이다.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것도 중요하다. 자랑하고 싶은 마음은 대부분 조급함에서 나온다. 빨리 인정받고 싶고 빨리 알아달라고 하는 마음이다. 그러나 진정한 가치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법이다. 조급해하지 말고 여유를 갖고 기다리라. 행복은 결코 많고 큰 데만 있는 것이 아니다. 작은 것을 가지고도 고마워하고 만족할 줄 안다면 그는 행복한 사람이다. 이 말씀처럼 현재의 작은 것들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더 큰 것을 갖고 자랑하려 하지 말고 지금 갖고 있는 것들에 감사하라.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정성이다. 자랑은 진정성을 해친다. 자신을 포장하고 꾸미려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자랑이기 때문이다. 진정성 있는 관계를 원한다면 자랑을 버려야 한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보여주는 용기를 가져야 한다. 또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습관을 기르라. 내가 하려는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느낌을 줄지 미리 생각해보라. 만약 그 말이 상대방에게 상처가 될 것 같다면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런 배려심이야말로 성숙한 인간의 모습이다. 자랑 대신 나눔을 실천하라. 좋은 일이 있을 때 혼자만 기뻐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과 나누라. 물질적인 나눔이 아니어도 좋다. 기쁨을 나누고 감사를 나누고 희망을 나누라. 이런 나눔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준다. 내면의 성찰을 게을리하지 말라. 건성으로 묻지 말고 목소리 속의 목소리로 귀 속에 귀에 대고 간절하게 물어야 한다. 해답은 그 물음 속에 있다. 이 말씀처럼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라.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어디서 오는지, 무엇이 부족해서 그런 마음이 드는지 깊이 탐구하라. 진정한 자신감은 자랑에서 나오지 않는다. 내면의 평화와 안정에서 나온다. 외적인 것들에 의존하지 않고도 당당할 수 있는 마음을 기르라. 이런 진정한 자신감을 갖게 되면 굳이 자랑할 필요를 느끼지 않게 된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잃지 말라. 자비란 나와 남이 한 몸이라는 깨달음에서 우러나는 마음이나 태도이다. 이런 자비로운 마음을 갖게 되면 남을 이기려 하지 않게 된다. 자랑으로 남보다 우위에 서려는 마음도 사라진다. 모든 사람이 소중한 존재임을 인정하게 된다.
자랑은 순간의 만족을 위해 평생의 관계를 망치는 어리석은 행위다. 혀가 잘려나가는 고통을 감수하더라도 피해야 할 말들이다. 학벌과 지위, 재물과 소유, 자녀와 가족, 건강과 외모, 인맥과 인기를 자랑하는 것은 모두 관계를 무너뜨리는 독과 같은 말들이다. 대신 겸손함과 감사함으로 마음을 채우라. 침묵의 지혜를 배우고 경청의 미덕을 실천하라. 자랑 대신 격려를, 과시 대신 나눔을, 우월감 대신 평등의식을 선택하라. 이것이야말로 버리고 비우는 일은 결코 소극적인 삶이 아니라 지혜로운 삶의 선택이다 라고 하신 법정 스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길이다. 진정한 인간관계는 서로를 높이고 세워주는 관계다. 자랑으로 자신만 돋보이려 하지 말고 상대방이 빛날 수 있도록 도와주라. 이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얻을 수 있다. 말은 생명이고 관계이며 인연이다. 함부로 하지 말고 소중히 여기며 지혜롭게 사용하라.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와 같이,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과 같이, 흙탕물에 더럽히지 않는 연꽃과 같이 살아가라. 자랑하고 싶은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함을, 관계를 얽매는 그물에 걸리지 않는 자유로움을, 세속의 더러움에 물들지 않는 순수함을 지켜나가라. 이것이 법정 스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의 지혜이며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이다. 오늘도 함께 걸어가는 이 길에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찾아나가자. 구독과 좋아요로 이 소중한 여정을 함께해 주시길 바란다.